네, 안녕하세요. 최과장입니다. 저번 영상에 쇄도자 카사딘 덱을 설명드렸는데요. 오늘은 같은 쇄도자지만 일 코 reroll deck인 쇄도자 애쉬 덱입니다. 초반에 이 라운드 시작 전에 애쉬 이성작 애쉬가 계속 잘 나온다면 추천드립니다. 자, 이 덱은 카사딘 덱 가기 전 애쉬가 잘 뜬다면 애쉬 reroll deck으로, 아칼리 카사딘이 잘 뜬다면 카사딘 reroll deck으로, 또는 둘 다 잘 뜬다면 둘 다 삼성 찍으면서 가도 됩니다. 자, 덱 설명 들어가기 전에 애쉬 스킬을 아셔야 하는데, 애쉬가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오 초 동안 애쉬가 추가 투사체를 날려 애쉬 근처 대상에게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이 효과는 중첩된다고 하는데 이 중첩이 핵심이고요. 즉 전투 중에 스킬을 많이 쓸수록 점점 더 강해지는 챔피언이라는 건데, 현재 지금 시즌에서 성장력이 있는 챔피언들을 쓰는 덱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죠. 자, 애쉬도 그중 하나고요. 영상으로 보면 애쉬가 나중에 화살이 중첩돼서 수많은 화살을 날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렙 덱 기준입니다. 사팔 reroll을 하면서 애쉬와 잭스를 삼성작 해주시면 됩니다. 자, 사팔 reroll이란 사 레벨 팔 경험치에 reroll 친다는 말이고요. 오 레벨로 넘어가면 일 코스트 확률이 줄기 때문에 오 레벨 넘어가기 전에 reroll을 치는 겁니다. 자, 쉽게 이야기하면 돌거북 라운드가 끝난 후 삼 다시 일에 삼십삼 원까지 reroll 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두 턴 후에 다시 오십 원이 되고요. 자, reroll 치기 전 이 라운드에 최소 기물만 사주고 돈을 많이 모아주는 게 좋겠죠. 자, 이후에는 오십 원 유지하면서 애쉬 잭스 삼성작 하시면 됩니다. 보통 일 코 삼성작은 삼 라운드 중후반까지는 나와야지 정상입니다. 자, 늦으면 이 작 깨서라도 사 다시 일 라운드 크림 라운드 끝나고 무조건 찍어주셔야 하고요. 그만큼 일 코 reroll deck들은 진짜 잘 나와야 가는 덱들입니다. 자, 애쉬는 무조건 삼성 찍어주셔야 하고, 잭스는 삼성작이 너무 멀다고 하시면 패스하고 레벨업 치시면 됩니다. 자, 육 렙 칠 렙에는 쉔, 질리언 올려서 요새, 화염, 시공간 받아주시면 되고요. 자, 만약 칼리스타 나오면 칼리 쓰시면 됩니다. 자, 팔 렙에는 질리언 빼주시고 카밀 칼리스타를 올려서 칠 쇄도자 켜주면 베스트지만 카밀이 찾기 어렵기 때문에 카사딘을 잠시 내려주고 카타리나, 탐켄치, 칼리스타 올려서 이 요정, 이 전사, 이 아르카나 켜주시면 됩니다. 자, 요정템은 칼리스타 주시고 하이 아르카나는 탐켄치로 해주시면 됩니다. 구 렙에는 칠 쇄도자의 상황에 맞게 탐켄치 또는 제라스 올려서 하이 아르카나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쇄도자 상징이 있다면 쉔은 타릭으로, 아칼리는 노라 제라스 올려서 삼 차원문 이 아르카나 켜주시면 됩니다. 자, 상징은 제라스 주시고요. 템 순서는 애쉬, 칼리스타, 카밀 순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탱템은 잭스, 쉔 넣어주시고요. 자, 피바, 거결, 스테락은 헤카림한테 줬다가 카밀 주시면 됩니다. 자, 애쉬템은 구인수, 라이, 루난 추천드리고요. 대체템으로는 주검, 무대, 거학, 구인수 한 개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 자, 칼리스타템은 구인수 한 개에 나머지 공템 나오는 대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증강체 추천은 쇄도자 문장, 쇄도자 전용 증강체인 집중공격, 전투 증강체인 영감적인 비문, 활의 수호자, 준비운동, 전투 마법사, 시계태엽 윤활유, 작지만 치명적인 reroll 증강체인 프리즘 티켓, 영웅꾸러미, 아이템 증강체인 판도라의 아이템, 쿵꾸러미, 빛의 속도 좋습니다. 자, 쇄도자 애쉬덱 전투 영상 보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겁쟁이처럼 도망치기?
음, 눈보라가 오고 있다.